안녕하세요, ICGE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오른손만 많이 했었기 때문에 저번에 왼손에 관해서 해보겠습니다. 1강에서 올바른 자세를 잡았습니다. 하지만 여기 왼손을 잡을 때 특히 좀 자세가 올바르지 않으면 많이 힘들게 되는데, 올바르지 않은 자세에 대한 예를 한번 들어본다면 왼손 이 넥과 내 왼팔이 좀 먼 겁니다. 이렇게 멀게 치는 거. 그렇게 되면은 여기 브릿지 연장선상에 오른손도 못 올라가죠. 만약에 올라간다 치면 이렇게 어깨가 이렇게 올라와서 좀 이렇게 불편하죠. 이렇게 되면은 왼손이 너무 멀어서 자기가 컨트롤하기 힘듭니다. 차라리 이렇게 가까우면 괜찮은데, 물론 이것도 그렇게 좋진 않지만 틀린 건 아니고요. 하지만 이거는 틀렸다고 하기에 좀 가깝다고 할 수 있겠죠. 그렇게 왼손을 연습하시다 보면은 아, 내 자세가 잘못됐나? 라는 걸 좀 많이 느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동아리에서 가장 많이 하는 왼손 연습인 사다리를 할 겁니다. 사다리만 들어도 뭔가 토악질이 나올 것만 같은데요. 사다리가 어떻게 하는 거냐면 1, 2, 3, 1, 2, 3, 4번 fret에서 다 놀아납니다. 1, 2, 3, 4번 손가락 모두 사용하고요. 자, 1, 2, 3, 4 fret에 손가락을 모두 얹습니다. 반음 스케일 하듯이 하나씩 칩니다. 이렇게 한 줄을 쳤으면 다시 한 줄로 올라가는데 이때 한 손가락씩 움직이는 겁니다. 아예 1번 줄을 칠 거면 2, 3번 줄은 2, 3번 손가락은 고정, 2번 손가락 움직이면 나머지 고정, 3번 고정, 4번 할 때 나머지 고정. 자, 1번 줄과 2번 줄만 보여드릴게요. 네, 이런 식으로 한 손가락만 움직이는 건데요. 뭔가 내 손이 따로따로 움직이는 것 같이, 거미같이 이렇게 따로따로 움직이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6번 줄까지 다 올라왔으면 다시 1번 손가락부터 내려갑니다. 특히 내려갈 때가 훨씬 어려운데 이때 손가락, 1번 손가락을 움직여야 되는데 갑자기 막 손이 다 떼진다거나 2번 손가락도 움직인다거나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내가 칠 손가락만 움직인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내려옵니다. 이걸 한 사이클 하고 나면은 아마도 여기 쪽 근육이 많이 좀 땡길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왼손 아구 힘으로 좀 많이 잡은 셈이 되는데요. 일단 정석과 정답을 말씀을 드리면 이 사다리는 엄지를 이 뒤에 엄지를 떼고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니, 이걸 떼면 어떻게 하냐고요? 이걸 떼면은 이 팔꿈치를 뒤로 당기는 겁니다. 팔을. 얘를 어차피 이 왼손을 당겨야 되는데 아구 힘으로 당기는 거나 팔꿈치 뒤로 보내서 당기는 거랑 같죠? 이번에는 엄지를 떼고 1번, 2번 줄 사다리 해보겠습니다.
지금 떼져 있습니다. 이렇게 팔꿈치를 뒤로 보내서 기타가 뒤로 넘어가게. 기타가 실제로 뒤로 넘어가지 않죠? 내가 오른손으로 막고 있으니까. 아무튼 중요한 점은 이 아구 힘으로만 잡으면 안 된다는 거. 아구 힘은 들어가겠지만 그걸 최소화해서 손의 피로를 줄여야겠죠. 물론 엄지를 떼라는 건 아닙니다. 지금 왼손의 힘을 풀어야 되는구나 정도만 기억합시다. 그러면 그거 기억하고 메트로놈 60에 맞춰서 쳐볼 텐데, 일단은 시간 관계상 4번 줄부터 올라가 봅니다. 둘, 셋, 넷. 5번 줄 손가락 움직이지 말고 다른 손가락. 오케이, 6번 줄까지 올라왔고, 이번에 내려올 텐데 내려오는 건 그냥 쭉 다 해보겠습니다. 시작. 의외로 보는 것과 같이 쉽진 않은데요. 특히 내려올 때 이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손가락을 펴서 잡게 된다면 이 왼손 손가락들을 펴서 잡으면 밑에 줄을 막습니다. 지금 5번 줄 1번 프렛 잡고 있는데 막고 있죠. 그래서 이 손가락들을 굽혀서 들어줘야 됩니다. 공간을 내기 위해서 5번 줄. 자, 그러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사다리 한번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네, 이번 시간에는 사다리를 통해서 왼손을 같이 연습해봤습니다. 왼손에 대한 연습은 아마 곡을 많이 연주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될 거고요. 연습을 한다면 오늘 배운 사다리를 많이 연습하시길 바랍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